지난 총선에선 횡성 홍천 선거구가 인근 선거구로 각각 흡수되면서 강원 국회의원이 한 명 줄어들었었죠. 이번엔 속초, 고성, 양양 선거구가 비슷한 상황에 놓이면서 도내 국회의원이 또다시 줄어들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도내에는 다섯 개 시군이 묶인 두 개 선거구가 탄생했습니다. 인구 기준을 미달한 횡성 홍천 선거구가 분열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횡성군은 태백 영월 평창 정선 선거구로, 홍천군은 철원 화천 양구 인제 선거구에 편입됐습니다. 지역 정서를 무시한 처사라며 반발이 컸고 구역이 넓어 현재도 국회의원이 지역민의 의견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년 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선거구 개편 논의가 이루어지면서 속초 고성 양양 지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현재의 패스트 트랙안을 적용하면 선거구를 충족하기 위한 최소 인구 기준은 십오만 명, 속초 고성 양양 선거구의 인구는 현재 십삼만여 명으로 선거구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역사성도 맞지 않고 생활 여건도 맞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 지역 주민들은 지금 그대로 현 선거구대로 유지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고성군을 접경지역 선거구에 묶거나 양양과 속초를 강릉 선거구와 통합한다느니 말이 무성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기존의 정체성을 흔들지 않는 선에서 선거구 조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생활권 문화권을 고려하지 않는 이상한 게리맨더링식의 지역구 조정이 되는 건 뭐 결사적으로 제가 막을 거고, 어, 문화권과 생활권도 인구수 못지않게 중요한 조건으로 지역구 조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속초 고성 양양 선거구 조정에 따라 도내 다른 선거구의 판도가 바뀔 수 있어 도내 정가도 국회의 선거구 조정 논의에 긴장하고 있습니다. MBC NEWS 김영호입니다.